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레전드 요즘에 또 유행하는 거 하나 들고 왔어요. 요즘엔 또 감자튀김 모임이 또 대세라고 하더라고요. 감자튀김 모임. 그래서 제가 동네에 감자튀김 모임을 들어갔는데 당근마켓으로 사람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내가 한번 최초로 호스트로 방을 만들었거든요. 오늘 일곱 시에 이제 감자튀김 드실 분 해가지고 제가 호스트가 되어서 <laughs> 방을 만들었는데 사실 지금 몇 분이나 오실지 <laughs> 노쇼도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아까 방에 한 여덟 명 정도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가면은 몇 분이나 계실진 모르겠지만 감튀 모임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착했는데 아무도 안 왔어요. 사실 제가 호스트답게 일찍 왔습니다. 근데 분명 아까는 한 다섯 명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다들 나가셔가지고 저 포함 세 명 모이기로 했어요. 역대급 감자튀김 모임 세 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보니까 저 좀 사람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저 포함 세 명이다. 혹시 몇 살이세요?
아, 저는 공삼 년생입니다.
굉장히, 굉장히 어리시네. 아직 한 분 안 오셔가지고 한 분 오면은 같이 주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너구리님 맞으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촬영하는데 괜찮나요? 네, 여기 앉으시면 아, 그냥 개인 유튜브 해가지고. 근데 저희 세 명밖에 없는데 괜찮나요? 그럼 저희 주문하러 가실까요?
네.
주문 좀 하고 오겠습니다. 그럼 저희 다 같이 어떻게 자기소개 한번 할까요?
두 분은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저희 그냥 살짝만 했는데.
아,
저는 일단 오늘 방을 <laughs> 만든 호스트고요. 구십육 년생.
아,
우와, 오십육 년생.
진짜 그렇게 안 보이죠?
감사합니다. 서른한 살입니다.
박수는 치지 말죠, 우리.
아, 네. 너무, 너무 시선 되니까.
아,
아, 저는 공공 년생이고.
어, 근데 생각보다 좀 있으시네요.
아,
저, 저 솔직히 말하면 저보다 한 살 작은 줄 알았어요.
엄청 어려 보이셨는데. 그러니까요. 저도 엄청 어리실 줄 알았는데. 어?
근데 여기서 제일 충격은
어, 그건 맞습니다. 네.
저요? 저 그냥 생, 그대로 생기지 않았나요?
진짜로 한 공사 공오 생각했어요.
공사공오요? 저 플러팅이에요?
근데
아니요.
공사공오는 좀 심한데요. 그럼 저 열 살 감아야 돼. 열 살.
아, 거의 진짜 그 그냥 저보다 무조건 어리실 줄 알았어요.
<laughs> 아니, 저
삼십이라는 단어를 매칭시키기가 어렵다에 가까운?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어쩌다가 감튀 모임 들어오셨어요?
아, 저 원래도 감튀 좋아하는데 모임이 오늘 있는 게 딱 있더라고요.
네. 감튀 모임 어쩌다가.
저도 똑같이 감튀를 좋아해가지고.
아, 근데 저도 햄버거 세트를 좋아하지 감튀만 먹진 않는 것 같아요.
그 감튀 모임을.
그러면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혹시? 취지가 잘못된 건가요? 아, 근데 요즘에 감튀 모임이 엄청 뜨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하는 사람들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진짜 감튀만 먹는 건가?
아,
다른 목적은 없는 건가?
아, 아,
약간 이런 걸 파헤치기 위해서 왔는데 세 명밖에 안 와서 뭘 못 파헤치고.
음,
약간
그럼 혹시 감튀 모임 가보신 적 있어요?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어, 저도 처음인데.
저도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 이러고 왔는데 다 어떤 사람들이 왔을까라는 궁금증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다들 호기심에 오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근데 사실 저는 남자 셋이서 <laughs> 감자 먹겠구나 생각했는데 그래도 여성분이 한 분 오셔가지고
솔직히 오시기 전에 분위기 약간 초상집이었거든요.
저, 저도 원래 낯 가리는데 유튜브 찍으려고 약간 생존형 노력형이 지금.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냥 오긴 했는데.
아, 그래. 근데 성격이 엄청 좋아 보이세요.
음, 그니까요.
아, 감사합니다.
평소에 포용력 좋으시죠?
약간
아, 평소에 좀 포용력 좋으실 것 같아요.
되게 털털하시고
그러니까.
약간
가식도 없으시고. 과를 과를 여쭤봐도 될까요?
맞춰보실래요?
아, 아, 답 나왔어요. 미대생, 순수미술, 아, 동양화,
오, 아, 아,
아니요.
서양화, 조형미술, 시각, 아, 모르겠다.
아, 아, 오, 아, 맞아요.
시각 디자인이요? 와, 근데 딱 봐도 예술하실 것 같아요.
아니, 완전 미대 느낌 나요.
네.
아, 진짜요?
이 친구도 제가 아까 들어봤는데 뭐 하실 것 같아요?
관상 코딩인데,
코딩이요?
코딩 관상.
어,
약간 공대 느낌 필 난다.
공대 필이 있는데 약간 밴드도 할 것 같은 관상이 섞여가지고.
어?
오,
관상 잘 보신다.
음악 하세요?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어, 제게 나왔네요. 저희 갔다 와서 제, 제 직업을 맞춰보죠.
아,
저 이거는 스- 스낵랩 제 선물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드세요. 네.
어, 근데 이렇게 노골적으로 한 분만 주시면,
아, 이 햄버거 있으시잖아요.
아,
아, 이거 너무 그게 아니라 이 햄버거 있으시니까.
혹시 flirting?
아, 그게 아니라 있으시니까 다 같이 먹으면 좋잖아요.
flirting인 줄 알고 좋아할 뻔.
역으로 flirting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게 그런 것도 아닙니다. 제 감튀 모임입니다. 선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저의 직업을 한번 맞춰보시죠. 바이킹이요? 바이커, 바이, 바이크가 아니라 바이킹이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저 로,
그래서, 아, 그 뭐지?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뭐라 하죠?
바이커요.
아, 바이커.
아,
저 오토바이 못합니다. 저 자전거도 잘 못타요.
음.
근데 랩하실 것 같아요.
생각보다 겁이 많아가지고. 힙합이요?
네.
저 요즘 맨날 어디 갈 때마다 래퍼 같다는 소리 들어가지고. 쇼미 때문인가요?
쇼미에 나오셨죠?
음.
헬스 버거여서.
아, 궁금했어요. 이런 거 직업을 안 맞췄네요.
아, 안 맞추셔도 됩니다. 관심 없으면.
저 가마 패션 연애 이깔이시네요.
제가 봤을 때 미용과, 머리 헤어.
어, 미용도 느낌 있어요.
저 백수입니다.
전에 하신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백수 전에요? 저 근데 백수 전에는 좀 지금이랑 이미지가 많이 달랐는데 말, 말씀을 드릴까요?
네.
저 운동했었습니다.
오,
체조?
어?
어, 체조.
맞아요?
응.
체형 보고 약간 유치했는데?
어, 진짜 예리하시다.
어.
다 드신 거예요?
네.
저는 두 입 먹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안 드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빨리.
아, 제가 빨리 먹는 거예요?
스낵랩도 지금 반절 남아있는데.
아, 죄송해요. 그래서 제가 약간 그런 거예요. 남들 말 시키고 먹고 말 시키고 먹고 그다음에 이제 남들 햄버거 먹을 때 감튀 많이 먹으려고.
아니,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제일 말 많이 하셨는데
그니, 그러니까요.
응, 햄버거고 원래 좀 빨리 먹는 음식 아닌가요?
그렇긴 해요.
패스트푸드가 빨리 나오는 거지 빨리 먹는 음식이 아니지 않아요?
아, 그래요? 아, 전, 전 빨리 먹는 음식이라고 해서 패스트푸드인 줄 알았는데 빨리 나오는 거구나.
좀 유능, 유능하시네요.
그럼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예체능이네요.
그러니까요.
어?
어, 저 예체능 모임이네요.
아, 은미체가 모인 거는 더 신.
쉣, 쉣, 살다 보니 이런 인연이 있네요.
응, 응.
저희 다음에 또 감튀 먹죠.
세 명이서요?
저 감튀 먹을 때 손 보이게 여기 딱 나, 나오게 해주세요. 저희 둘이만 먹는 거 같아서. <laughs> 세 명인 걸 인증을 해야 되니까.
아, 아.
어, 감튀 맛있다. 어, 손 이쁘시네요. 한 번만 더 비춰주시면 안 돼요? 딱 여자들이 좋아하는 손 아니에요?
손톱 일주일에 한 번씩 자르거든요. 흰색도 안 보이고.
근데, 근데 이- 어, 데이밴드마저 여심 저격이네요.
아, 이거는 보일러 빡세게 키고 자다가 화상 입어가지고.
음.
어, 잘 사시나 봐요. 집에 보일러 빵빵하게 끼고 다니고.
아, 아니, 아니 그건
그러면 저희 그냥 감튀 모임 어떤 건지 궁금해서 나왔는데 대충 어떤 건지 느낌 알았으니까 영상 끄고 편하게 먹을까요?
아니 생각하시기에 다 건지셨으면은
한 번씩만 빠이빠이 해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감, 감튀 모임 진짜 재밌습니다.
인내전술 해도.
꼭 <laughs> 나가보세요. <laughs> 아니, 이거 좀 무서운데?
뭐 사람 사람 개 많은 개 많은데요, 사람?
사람 마, 많아 보이는데? 안녕.